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시 네, 영상이 일단 제가 실수를 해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까 돈 따발로 나왔었는데 어떤 능력이냐? 일단 십팔 번, 이 번, 십일 번, 십사 번입니다. 일단 십팔 번 가문수염이고 추가된 기술이 있습니다. 이 번 흰수염, 십일 번, 십일 번 인루피, 십사 번, 잠깐만, 이게 십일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능력 개방. 아, 이거, 이거 기술을 지금 쓰는 거구나. 여러분 죄송해요. 아, 제가 아까 실수로 거부라고 말해, 그거 해가지고 거부를 해가지고 됐다. 십사 번이 능력 개방이고 십일 번이 인루피, 이 번이 흰수염, 십팔 번 검수염. 능력 개방, 아씨, 음, 어떡하지? 여러분 한 번만 다시 볼게요. 그거, 그게 다 좋은 건데 할 게 없어. 아이씨, 능력 개방 그거 엄청 좋은 거잖아. 저거 아는 거잖아. 그게, 그게 판매한 거라고 했죠. 한번 일 번 태조로, 십육 번, 십육 번이 십, 아, 제발나인 씨피나인이죠. 능력이 상향됐죠. 십사 번 능력 개방, 십칠 번 비비님입니다. 이 번 태조로 각인가요? 태조로 각, 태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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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조로 아니면 씨피나인을 하고 싶은데 전 태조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씨피나인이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이게 직원이에요. 나시람각 월보 유광근. 아, 나 잘못했네.
그게 나루토 모드를 추가해서 이게 재생입니다. 이게, 이게 지금 제가 클릭하고 있는 게 이게 재생입니다. 이게, 이게. 일단은 제가 사십 분까지 영상을 찾아서 빨리 할게요. 아, 뭐라. 한번 오늘은 신캐릭터인 일 번 테조로를 가겠습니다. 아, 테조로가 스킨이 종류에서 일단은 거지를 꺼내야죠. 일단은 금모자를 탁 끄는 클래스. 다이아, 다이아 신발. 일단은 저는 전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개사 이길 수 있냐고요? 당연히 이길 수 있죠. 만만히 하나. 이러면 봐봐요. 짜짜. 아, 와, 여기 봐봐. 아우, 어, 너무 많다. <laughs> 제가 한 거냐면 너무 많습니다. 컬렉션이자. 그다음에 일단은 능력까지 가져가고, 일단 절대 안 죽는 세, 일단 안 죽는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공유미 다 먹고, 그 다음에 여기다 넣는 거. 자연계 세팅. 자연계 세팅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테조로가 이거죠? 스프링 호퍼 여기 가져가. 아, 왜 다 가져가지? 스프링 호퍼 이거 이거. 아, 능력 해방이기 때문에 여기 가져가. 이제 돈, 이제 그것까지 추가할까? 금금, 금금 점프, 금금 점프, 금금 점프, 금금 점프. 오늘은 여기 해보도록 하죠. 자, 근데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오늘은 북극곰과 싸울 거기 때문에 만만의 준비를 원래 해야 됩니다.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덤벼라! 스프링 오버, 응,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못 잡겠지?
응, 아니야. 응, 아니. 응, 다음 아니야? 응, 다음. 이름 터질 것 같아. 그래서 난 이쪽에서 버리겠어. 야! 도망간 거지? 자연계 세팅. 역시 해야 되었어. 자연계 세팅 말고 이거 이거 세팅. 먹고 세팅. 어, 하나 어디 갔어? 다시. 어, 진짜 만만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제가 안 죽는 거보단 일단 개센 겁니다. 맞다. 생각해보니까 왜 내가 칼이 없이 했지? 투명이가 있기 때문에 엄청 간단합니다. 엉, 기모디, 다이링 것 봐. 야, 너 어떻게 다 탈출했냐? 나는 얘네 다 죽이도록 하죠. 아, 야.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무제한이야. 해킹 봐라. 잘 가라. 뭐냐라. 아, 잘 죽어라. 이게 없지? 역시 롬블록에 대해. 너가, 너희가 왜 이렇게 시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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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루 드라이브. 아우, 예. I have a 빵. I have a apple. 금금 탈출려면 금금 탈출. 더더더더 금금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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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멀리 떠떠떠따비.
저기 갔구만. 네, 여기, 여기, 우쭈쭈. 우리 아까 저것만 먹어볼까요? 오케이, 이것만 먹었다. 응, 버려. 흑다. 흑수저가 아니기 때문에. 네, 오십팔만이니까. 아, 잠깐만. 내 때리려고 하지? 우쭈쭈. 어디? 고통으로 죽어봐라. 너 이거 봐봐. 내가 얘를 바짱으로 가자. 카운터 쇼크! 카운터. 내가 무력을 한 대도 안 맞고 때려주지. 카운터 쇼크. 미안해. 애기야, 우쭈쭈. 데리고 와. 으어. 이. 응, 응, 응. 다들 날 올려? 야와죠. 와, 와라, 와라. 야, 어떠냐. 이렇게 스크루 드라이버. 이거보다 내 무력의 힘이라는 것이요. 스프링 오버. 오예, 아이, 바임, 땡. 알로미. 예, 오자마자 날 때릴 시. 참교육하기. 안녕히 계세요. 아! 싫어해! 오라바다! 야! 안 죽네? 그럼 너희는 다 죽여주마. 너희들을 죽여놓으면 다 끝나냐? 아! 흠, 아직 안 죽었구만. 미안하지만 이건 쿨타임이 없다네, 잖아. 해주고. 삼십남이 말았고요. 기모지합니다. 또.
왜 다 오면 히로의 스크루 드라이버. 히로의 스크루 드라이버 실패. 히로의 스크루 드라이브 실패. 음, 아, 뭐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안 죽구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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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됐다. 여러분, 쟤는 끝났어요. 스크류 드라이브! 이게 몸무게로 내려,
벽보다도 더 우스웠던 것 같다는 말.
제 몸무게로 찍어 내끼는 거요. 이렇게 스크류 드라이브! 아씨. 음. 이렇게 스크류 드라이브! 아! 점프, 응, 됐어. 이 분 남았어. 오케이. 야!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넌 이제 끝났다. 애기야, 이리 오렴. 너가 죽어야지 이 맵을 끝낼 수가 있단다. 라바시 들리는 소리. 이렇게! 이렇게 스크류 드라이브! 이렇게 스크류 드라이브! 쫄이니까 좀 버티기만 하구만. 아홉 명. 이제 좀 만만해. 이렇게 스크류 드라이브! 내기고 싫어! 여러분, 그럼 여기까지 끝.